이 산에 오면은 해줘야 될 게 있어요. 뭐 해줘야 되냐면은 산에 오면 가장 필요한 거. 와, 독수리 떼다, 독수리 떼. 대박. 엄청 조그맣게 보이는데 원래 이렇게 하면은 양말을 이상한 걸 신어서 보여줄 수가 없어. 멀쩡한 거 신고 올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일단 카메라 끄고 다시 신, 신고 신어야겠어요. 몰라, 대충 신어. 이렇게 하고 가, 갈 거예요. 이 광활한 산 속에 이런 눈, 눈 덮인 산에서 한 마리의 곰처럼 그렇게 대자연을 느끼러 왔는데 이거는 강아지 산책 코스도 아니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나는 규칙적, 규칙이 없는 그런, 그런 곳을 가고 싶었다고요. 아, 벌써부터 힘드네. 어, 근데 여기는 지금부터는 약간 뭔가 시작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이 사람들 대자연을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거의 공룡의 시, 시점으로. 근데 좀 짜증나는 건 지금 뭐냐면은 벌써 신발에 누, 눈이 좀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좀 뭔가 시시한데? 힘들다. 사실 백 미터도 안 왔어요, 아직. 백 미터도 안 왔는데 벌써부터 지쳐, 진짜. 아니, 나는 이 눈이 다 이렇게 흰색으로 덮, 눈으로 덮여 있어요. 이렇게 날씨가 빨리 풀릴지 못, 몰랐네. 어, 여기는 뭔가 좀 이쁘다. 아, 이제야 좀 산속에 들어온 것 같네. 나 진짜 거의 집에서 진짜 잘 안 나오는 사람인데 나의 내 즐거움을 위해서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자, 얼마 안 되지만 백팔십 명 남짓한 그 구독자들을 위해서 내가 찍는 거야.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런 코스보다는 지금 어디 사람 없는 데를 좀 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은근히 많이 지나다니네. 내가 사람 없는 곳 가면 뭐 할 게 있는데, 아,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이 산속에서.
아, 여기는 경사가 너무 높다. 와우, 어, 미끄러워. 어, 안 올라가지는데? 일로 가야겠다. 약간 이 마스크 때문에 더운 것 같기도 하고, 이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서 덥기도 하고, 그냥 너무 힘들어. 이, 이 스노우슈 이거 너무 원시, 원시적이에요. 이거 너무. 이 산에 오면은 해줘야 될 게 있어요. 뭐 해줘야 되냐면은 산에 오면 가장 필요한 거, 이걸 먹을 거예요. 지금 코스를 제가 벗어나가지고 옆 코스로 와서 지나가는 사람들 이상하게 볼 수도 있는데 더 깊이 들어갈 가면은 곰 나올까봐 무서워서 안, 안 왔어요. 딱 보면은 제가 보온병에다가 뜨거운 물도 해놨거든요. 뜨거운 물 그냥 이렇게 해서 딱 해주고, 천장 삼아서 그런 나무들을 침엽수 이거를 거의 병풍 삼아서 딱 눈 위에서 눈바닥 위에 가지고 위에서 신발이 더러워서 못 보여주겠다. 여기가 평평하지가 않아가지고 어 불편해. 어, 씨. 어, 어. 이 라면 다 익었나? 어, 라면 냄새. 환경 오염을 하면 안 되니까 다 쓰레기는 다 챙겨주고. 목소리가 제대로 담기는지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하고 먹을게요. 와우 와우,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네. 좀 배경이 좀 별로인 것 같아. 이쪽으로 하- 이렇게 해서 해야 돼. 어때요? 어, 합성 같지 나. 와, 왜 이렇게 합성 같아? 이게 라면이다 이게. 내가 안 불어도 저절로 날씨가 추워서 저절로 불어줘. 와우, 그냥 거의 그냥 드래곤볼이야, 드래곤볼 그냥. 아, 캐나다에서 혼자 노는 법이다, 이게 진짜. 응? 이게 그냥, 아, 집구석, 집구석이 좋긴 한데 엄마 잔소리가 너무 심하고 아침 일찍 나와야 돼, 잔소리 피하려면. 내가 토론토 간 이유도 엄마 잔소리 피해서 간 거예요. 거의 잔소리 마스, 자격, 잔소리 자격증 있어. 그냥 우리 엄마 거의 일 급 자격증. 잔소리라기보다는 똑같은 말하기 마스터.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매번 처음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그런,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곰이 뭐 말로만 곰 곰 하는데 진짜 곰을 나는 많이 봐가지고 이 산, 산, 산 근처 살면서 진짜 갑자기 여기 옆에서 곰 나타날지도, 곰 나타나도 안 이상하다니까. 와, 이거 다 진짜 내, 나만 합성한 것 같아. 스튜디오 온 것 같은데? 이거 스튜디오 아니고 진짜 바, 밖에요. 봐. 야, 이게 인생이다. 아, 인생을 어디서 찾냐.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 저 멀리서 지나가고 있는데 내가 얼마나 부러울까. 여기서 유유자적하게 그냥, 유유자적 맞나? 팔자 좋게. 아니, 뒤에가 눈이, 눈이 착 하고 다 덮여 있어야지 예쁜 건데 눈이 다 많이 녹았어. 아, 이렇게 추웠으면 내가 여기 오지도 못하지 사실. 그쵸? 내가 파카도 안 입고 이렇게 입, 입고 있다는 게 그렇게 춥진 않다는 거야. 눈이 녹을 수밖에 없어. 사실 여름에 오면은 여기가 등산로로 변해가지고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이 전경을 다 볼 수 있는데 오늘 힘들기도 하고 아직 체력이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 눈이 너무 나를 거, 방해해. 와, 머리가 미용실 가야겠다. 내일. 다 먹었으니까 아, 다 먹었으니까 갈까? 집에 갈까? 아니면 더 올라갈까? 먹었으니까 더 올라가야지. 그쵸? 내가 도전하는 데까지 도전한다. 어, 물 한 모금 딱 마셔주고. 이거는 이렇게 다 먹었어요. 가볼게요. 다시 등산. 아! 나도 서른둘이라 조금씩 힘들다 이제. 아, 얼굴만 이십 대지. 지금 내가 이 빨간색 스티커만큼 왔단 말이에요. 저 아래에서. 근데 난 솔직히 이제 더 못 올라가겠어. 예, 너무 미끄럽고 돌아갈 길이 너무 험난해요 지금. 여긴 날씨 따뜻해지면은 스노우슈 말고 등산하러 다시 올게요. 아, 이런데 딱 친구들이랑 같이 딱 오면 얼마나 재밌을까? 내 생각에는 좀 더 올라가면은 눈 덮인 산이 있을 텐데, 아, 눈 덮인 나무들이, 아니, 못, 못 가겠다. 아, 올라가는 건 그렇게 힘들었는데 내려오는 건 금방 내려오네. 진짜 배신감 든다. 와, 고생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아, 근데 구독 좋아요보다 나는 댓글을 더 좋아해요. 댓글 좀 달아줘요. 관종이라서 댓글이 더 재밌어. 구독이야 뭐 늘든 말든 알아서 늘겠지. 안 늘면 말고. 좋아요도 뭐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고. 근데 댓글 달지? 그러면은 그렇게 사람 대답하기가 재밌네. 나한테 관심 가져주는 것 같고. 네, 스노우슈 반납했고 설신 반납했고 이제 차를 찾으러 갈게요. 그러니까 다행히도 주차를 잘 해놔가지고 이렇게 많이 안 걸어도 돼요. 오늘 내 할당량 체력보다 훨씬 많이 싸돌아다녔어요 진짜. 네, 집 가서 낮잠 자고 이러면서 저녁 때 스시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웹, 뭐 웹툰 보고 유튜브 보고 하다가 잘 거니까 구독이나 눌러놓고 그 알아서, 알아서 보세요. 네, 다음에 다음에 봐요. 바이.